안녕하세요. 리뷰빌TV 푸드안테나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입니다. 오늘 리뷰해볼 거는 여러분들 동원에서 나오는 즉석 조리식품으로 나오는 간편요리 키트라고 해서 누구나 쉽게 요리를 맛있게 해먹는 꼬막 간장 비빔 해가지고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이게 이제 뭐 덮밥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비벼 먹는 뭐 그런 우리 꼬막으로 이렇게 해서 맛을 낸 뭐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탱글한 꼬막살과 새송이, 그 다음에 이제 뜯고 넣고 섞어서 하면 완성된다. 그래서 이제 고소한 양반 참기름 하고 이렇게 넣어가지고 비법 양념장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넣어서 마늘과 청양고추 따로 준비해 주시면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제품이다. 자, 280g에 250칼로리, 꼬막이 21.16% 이렇게 들어있고요. 새송이도 들어있고 꼬막 간장 양념 30g에 나트륨이 890mg에 45%, 탄수화물이 16g에 5%, 당류가 15g에 15%, 그 다음에 이제 콜레스테롤이 20mg에 7% 정도, 조금 높죠. 새송이 파우치와 육수, 국물을 제거해 주세요. 그래서 이제 파우치 모서리를 자르면 더욱 편하게 제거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비법 양장 넣고 그래가지고 이제 잘 비벼서 이렇게 먹는 그런 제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. 손으로 먼저 잘라서 국물만 제거하신 뒤 상단 전체를 뜯고 내용물을 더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다 해가지고 이렇게 쫄깃한 꼬막과 새송이 들어있는 여기 들어있고요. 그래서 꼬막 맛집과 뭐 비법 간장 양념 이렇게 해가지고 참기름까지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렇게 세 가지로 나와 있는 그런 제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. 고추 같은 거 이런 것들 있잖아요, 여러분들. 청양고추 같은 약간 매콤한 거 이런 것들 이렇게 들어가 있어. 그래서 이렇게 꼬막이 들어있는데 이 가격이 이게 5,000원이야, 여러분들. 5,000원에 비해서는 뭐 꼬막 사가지고 까고 뭐 이런 번거로움 없이 이렇게 먹을 수 있어서 편리는 한데 가격에 비해서 그렇게 용량이 많은 것 같진 않아. 새송이 같은 거 이거 넣어준 이유도 아마 그런 이유일 것 같아. 제 느낌에 여러분 용량을 좀 더 많은 것처럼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준 것 같아. 아주 매콤한 그런 냄새가 이렇게 아주 진동을 합니다. 이게 어떻게 뭐 이렇게 금방 상할 것 같은데도 안 상하고 이렇게 아주 탱글탱글하게 뭐 아무튼 꼬막의 느낌 그대로 이렇게 가지고 있네, 여러분들. 자, 그럼 한번 새송이부터 한번 그냥 한번 맛을 보도록 할게요. 짭조름한 게 달짝지근하고요. 그 다음에 꼬막 쫄깃쫄깃하고 꼬막의 느낌 뭐 그대로 가지고 있네. 요거를 이제 밥에다 넣고 요 이렇게 있잖아, 비빔 소스, 양념 소스 요걸로 해가지고 밥을 비벼서 이렇게 먹는 거야. 요거를 이렇게 넣어가지고. 자, 어떤 맛인지 꼬막 간장 비빔밥.
뭐 그렇게 맵거나 그렇진 않은데 새송이가 이렇게 같이 밥하고 또 씹히고 꼬막이 이렇게 쫄깃쫄깃하게 이렇게 씹히니까 조금 더 뭐 괜찮은데 여러분들? 일회용 햇반이나 뭐 그런 거에다가 딱 비벼 먹으면 딱 좋을 용량만큼만 이렇게 제공을 해주고 있어. 그래서 비린내 같은 거 뭐 이런 거 꼬막이라서 좀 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했었는데 뭐 그렇게 나진 않네. 여러분들 또 밥하고 이렇게 같이 먹으니까 여러분들 레시피에 따라서 이렇게 비벼 먹는 그런 용도로 사용을 하셔서 즐기시면, 각자 취향에 따라서 즐기시면 괜찮을 것 같아. 그렇지 않고 그냥 간편하게 즐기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햇반 같은 거 사셔가지고 거기다가 올려서 딱 먹으면 알찬 그런 꼬막 간장 비빔밥을 이렇게 쉽게 맛있게, 또 꼬막 같은 거 이런 거 생물로 사가지고 뭐 일일이 뭐 이렇게 손질해서 먹을 필요 없이 간편하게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제품이 요 꼬막 비빔밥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, 여러분들. 그러니까 뭐 매운 거 별로 좋아하지 않는 분들이라든가 간장 소스를 훨씬 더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입맛에 쫙쫙 달라붙게 만들어 놓은 그런 제품 중에 하나가 요 꼬막 간장 비빔 즉석 요리 식품이 아닌가. 지금까지 리뷰빌TV 푸드안테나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용량에 비해서는 좀 비싸긴 비싸네.